이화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인조 임금 말년, 경기 남부의 한 장터에서 매서운 매질 소리가 하늘을 찢을 듯 울려 퍼졌습니다.
말 안 들으면 죽도록 맞아야지.
관속의 거친 목소리가 장터 한복판을 가로질렀습니다. 아침 해가 막 떠오르는 시각, 장사꾼들이 하나둘 자리를 펼치던 평화로운 장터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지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지만 그들의 눈빛은 동정보다는 호기심으로 가득했습니다. 마치 구경거리를 보듯 말입니다. 장터 한가운데로 한 여인이 끌려 나왔습니다. 관속들이 마치 짐승을 다루듯 거칠게 그녀의 팔을 움켜쥐고 있었지요. 여인의 한복은 이미 너덜너덜해져 있었고 얼굴과 팔에는 멍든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채찍이 공중을 가르며 내려쳤습니다. 어, 여인의 신음소리가 새어나왔지만 그녀는 굳건히 버텼습니다. 피가 뚝뚝 떨어져 장터의 흙바닥을 적셨고 구경꾼들은 하나둘 고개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차마 볼 수 없다는 듯이 말이지요. 그 여인의 이름은 연하였습니다. 스무 살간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눈빛에는 이미 세상의 매서운 바람을 다 견뎌낸 듯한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지요. 연하는 관노비 출신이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남의 소유였고 지금도 팔려나가는 몸이었지요. 그녀에게는 자유라는 것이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채찍이 다시 한번 등을 후려쳤습니다. 살이 찢어지는 아픈 소리가 났지만 연하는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지요. 왜냐하면 연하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울면 값이 떨어진다는 것을, 값이 떨어지면 더 혹독한 주인에게 팔려간다는 것을, 그리고 더 혹독한 주인은 더 잔인한 매질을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의 이치였습니다. 약한 자는 더 약해지고 고통받는 자는 더 고통받는 것이 당연한 세상이었지요. 이년아, 눈물이라도 흘려야 불쌍해 보이지. 관속이 소리쳤지만 연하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지요. 파란 하늘이 너무도 멀어 보였습니다. 그때 장터 한쪽에서 한 사내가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돌쇠였지요. 돌쇠는 마을에서 가장 가난한 머슴이었습니다. 서른이 넘도록 장가도 가지 못한 채 남의 집 일만 하며 살아가는 처지였지요. 키는 우람했지만 그 큰 몸집과는 달리 글도 모르고 셈도 느렸습니다. 돌쇠야, 이것 좀 나눠봐라. 돌쇠야, 저것 좀 세어봐라. 사람들이 시키는 일이면 무엇이든 묵묵히 해냈지만 조금만 복잡해져도 어리둥절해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고 불렀지요. 바보 돌쇠가 또 뭘 잘못했나? 그놈은 맞아도 참는 놈이니까. 부려도 말 없고 속여도 모르는 놈이지. 사람들은 돌쇠를 우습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돌쇠는 그런 시선에도 불평 한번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열심히 일했지요. 돌쇠에게는 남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고개를 돌리는 일이라도 끝까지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지요. 설령 그것이 보기 힘든 일이라고 해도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돌쇠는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연화가 마침내 버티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무릎이 꺾이며 흙바닥에 주저앉은 그 순간 장터에 모여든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차마 볼 수가 없구나. 저런 일을 보고 있으면 우리까지 재수가 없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구경꾼들은 하나둘 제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아예 장사를 접고 돌아섰고 어떤 이는 고개를 돌린 채 귀만 기울이고 있었지요. 하지만 단 한 사람만은 달랐습니다. 돌쇠는 그 자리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모두 외면할 때도 그는 연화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지요. 그의 두 주먹은 언제부터인지 꽉 쥐어져 있었고 거친 숨소리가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연화가 다시 일어서려고 애쓸 때 돌쇠의 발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곧 멈춰섰지요. 자신 같은 머슴이 나서봤자 일만 더 커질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연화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돌쇠와 눈이 마주쳤지요. 그 짧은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만났습니다. 연화의 시선을 받은 돌쇠는 무언가 결심한 듯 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작은 보자기를 꺼냈지요. 보자기 안에는 은전 다섯 냥이 들어 있었습니다. 돌쇠가 지난 삼 년 동안 주인의 심부름을 하며 조금씩 모은 전 재산이었지요. 하루에 한 푼, 이틀에 한 푼씩 모아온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돌쇠는 그 돈으로 언젠가는 작은 오두막이라도 하나 지어서 혼자라도 편히 살아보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모든 꿈이 흔들리고 있었지요. 이 여자. 돌쇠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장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지요. 내가 데려가겠소. 돌쇠는 은전 다섯 냥이 든 보자기를 관속 앞에 내밀었습니다. 순간 장터가 조용해졌다가 곧 폭소가 터져 나왔습니다. 하하, 바보가 사람을 사네. 돌쇠야, 내가 무슨 돈으로 사람을 사? 다섯 냥으로 여자를 산다고?
하하. 사람들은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관속조차 어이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지요. 이놈아, 농담하지 말고 꺼져라. 하지만 돌쇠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관속은 돌쇠의 은전 다섯 냥을 받고 연화를 넘겨주었습니다. 어차피 값어치도 없는 관노비 하나였고 돈을 받는 것이 손해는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바보 돌쇠가 진짜 여자를 샀네. 어디 얼마나 가나 보자. 사람들의 조롱 섞인 웃음소리가 뒤따랐지만 돌쇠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연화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지요. 일어서시오. 연화는 그 손을 바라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에게 손을 내민 이들은 모두 자신을 이용하려는 자들뿐이었거든요. 하지만 이 사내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욕심이나 탐욕 대신 무언가 다른 것이 담겨 있었지요. 돌쇠의 오두막으로 가는 길, 연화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 물었습니다. 왜 하필 나입니까? 돌쇠는 한참을 걷다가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지요. 맞지 말라고. 그 한마디가 연화의 가슴을 처음으로 무너뜨렸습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말이었거든요. 누군가 자신이 아프지 않기를 바란다는 말을 말입니다. 연화는 울음이 터져 나올 것 같아서 고개를 돌렸습니다. 돌쇠의 오두막은 작고 허름했습니다. 하지만 연화에게는 그 어떤 대저택보다도 낯선 곳이었지요. 왜냐하면 이곳에서는 아무도 그녀를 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쉬시오. 돌쇠가 방 안의 유일한 이불을 연화에게 내밀었습니다. 연화는 당황했습니다. 팔려온 노비가 주인보다 좋은 자리에서 잘 수는 없는 일이었거든요. 저는 마루에서 자겠습니다. 아니요. 여자가 바닥에서 자면 몸이 상하오. 돌쇠는 고집스럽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직접 문 밖으로 나가 버렸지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연화는 이불 속에 누워 있었지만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밤은 처음이었기 때문이지요. 문 밖에서는 돌쇠의 작은 움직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마 마루 끝에 몸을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 같았지요. 가을밤에 찬바람이 스며드는 그곳에서 말입니다. 연화는 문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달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을 산 사내가 정작 자신보다 못한 곳에서 밤을 지새우고 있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팔렸는데도 자유로웠고 노비가 되었는데도 귀한 대접을 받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연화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돌쇠가 식사 때마다 자신만 먼저 먹이고 정작 자신은 나중에 조금씩만 먹는다는 것이었지요.
드시오. 돌쇠는 오늘도 정성스럽게 지은 보리밥과 나물 반찬을 연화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가난한 살림이었지만 그릇만큼은 깨끗하게 씻어서 내놓았지요. 연화가 밥을 다 먹고 나면 돌쇠는 그제서야 남은 밥을 물에 말아서 후루룩 넘겼습니다. 때로는 밥이 부족해서 미역국 국물만 마실 때도 있었지요. 이런 일이 사흘째 계속되자 연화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돌쇠가 또다시 밥그릇을 자신 앞에만 놓자 연화는 그릇을 들어 돌쇠 앞으로 밀어놓았지요. 같이 드세요. 돌쇠는 깜짝 놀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주인이 먼저 드셔야지요. 저는 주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도 노예가 아니시고요. 연화의 말에 돌쇠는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지금까지 누구도 자신을 그렇게 대해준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같이 먹어요. 연화가 다시 한번 말하자 돌쇠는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처음으로 마주 앉아 밥을 먹었지요. 며칠 후 돌쇠가 일을 하다가 다쳤습니다. 남의 집 지붕을 고치던 중 나무에서 떨어져 팔에 깊은 상처가 난 것이지요. 돌쇠는 상처를 감추려 했지만 연화의 눈에는 다 보였습니다. 소매 사이로 스며 나오는 붉은 핏자국과 인상을 찌푸리며 참는 모습을 말이지요. 상처를 보여주세요. 연화가 말했지만 돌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오. 하지만 연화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돌봄을 받기만 했다면 이제는 자신이 돌볼 차례라고 생각했거든요. 가만히 계세요. 연화는 깨끗한 물을 떠다가 돌쇠의 상처를 조심스럽게 닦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구해온 약초를 씹어서 상처에 발라주었지요. 그때였습니다. 약을 바르던 연화의 손가락이 돌쇠의 손등에 살짝 닿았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 모두 몸이 굳어졌지요. 연화는 손을 떼려고 했지만 돌쇠의 거친 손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돌쇠 역시 그 부드러운 감촉을 차마 놓고 싶지 않았지요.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연화가 먼저 손을 뗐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이 모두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을 끝자락에 차가운 빗방울이 오두막의 허술한 지붕을 두드렸지요. 돌쇠는 밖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온몸이 비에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그는 문 밖에서 물을 털어내며 들어오려 하지 않았지요. 들어오세요. 감기 들겠어요. 연화가 말했지만 돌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젖은 옷으로 들어가면 방이 더러워져요. 그때 연화가 먼저 밖으로 나왔습니다. 빗방울이 그녀의 어깨를 적셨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지요.
이러다 정말 병이 나요. 돌쇠는 망설이다가 젖은 윗옷을 벗어 연화의 어깨에 살며시 걸쳐주었습니다. 비에 젖었어도 그 옷에서는 따뜻한 체온이 느껴졌지요. 추우시겠어요. 돌쇠의 작은 속삭임이 빗소리에 섞여 들렸습니다. 연화는 그 옷자락을 꽉 잡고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혼자 남겨진 어둠 속에서 조용히 울기 시작했지요. 소리 내지 않는 울음이었습니다. 왜 우는지도 스스로 알 수 없었습니다. 슬퍼서도 기뻐서도 아닌 그저 마음 한구석이 뭉클해지는 감정 때문이었지요. 바깥에서는 돌쇠의 작은 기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행복한 나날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오두막 앞에 관군들이 들이닥쳤거든요. 도망친 관노비가 여기 숨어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 우두머리 관속이 칼을 빼들며 소리쳤습니다. 돌쇠는 연화를 등 뒤로 감싸며 앞으로 나섰지요. 무슨 말씀이시오? 여기에는 그런 사람이 없소. 이놈이 거짓말을 하는군. 저 여자를 당장 내놓아라. 관속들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연화가 정식으로 매매된 것이 아니라 그저 관속 하나가 사사로이 돈을 받고 넘겨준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도망친 관노비를 숨겨준 죄로 너도 함께 잡아가겠다. 연화는 돌쇠 뒤에서 온몸이 떨렸습니다. 결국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지만 막상 닥치고 보니 두려웠습니다. 자신 때문에 돌쇠까지 위험에 빠뜨리게 된 것이 더욱 괴로웠지요. 제발 저만 데려가세요. 연화가 돌쇠 뒤에서 나오려 했지만 돌쇠는 더욱 단단히 그녀를 감쌌습니다. 안 됩니다. 돌쇠의 목소리에는 처음으로 단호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평소의 순박한 모습과는 전혀 다른 무언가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지요. 관군들이 칼을 겨누며 다가왔습니다. 연화는 돌쇠의 손을 뿌리치며 앞으로 나서려 했습니다. 그만하세요. 저 때문에 당신까지 고생할 수는 없어요. 연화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자신은 이미 망가진 몸이었지만 돌쇠만큼은 지키고 싶었거든요. 그 착한 사람이 자신 때문에 곤경에 빠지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애초부터 도망칠 생각이었어요. 당신을 속인 거예요. 연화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돌쇠가 자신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말이지요. 하지만 돌쇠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거짓말하지 마시오.
돌쇠가 관군들을 향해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그의 넓은 어깨가 연화를 완전히 가렸지요. 이번엔 내가 맞을 차례요. 그 말에 연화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장터에서 자신이 매를 맞을 때 돌쇠가 얼마나 괴로워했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당신이 왜 그래야 해요? 처음으로 지키고 싶은 사람이 생겼거든요. 돌쇠의 조용한 고백이 오두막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관군들조차 잠시 망설였지요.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라. 하지만 우두머리는 곧 정신을 차리고 부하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관군들이 돌쇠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돌쇠는 맨주먹으로 그들과 맞섰지만 상대가 될 리 없었지요. 곧 팔과 다리에 밧줄이 감겼고 몽둥이가 등과 옆구리를 후려쳤습니다. 그만해요. 연화가 소리쳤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관군들은 돌쇠를 마구 때렸고 돌쇠는 신음조차 내지 않으며 버텼지요. 그 순간 연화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연화는 줄곧 누군가에게 구원받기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부모에게서, 주인에게서, 세상에서 버림받고 그저 동정이나 시혜를 기다리며 살아왔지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이 지키고 싶은 사람이 생겼습니다. 구해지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서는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저예요. 제가 바로 그 관노비예요. 연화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관군들이 돌쇠를 때리는 손을 멈추고 그녀를 돌아보았지요. 하지만 이 사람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제가 거짓말로 속인 거예요. 연화는 돌쇠를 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도망치지 않겠다고, 이 사람과 함께 무엇이든 맞서겠다고 말이지요. 설령 그 끝이 죽음이라고 해도. 연화가 자수하자 관군들은 그녀를 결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돌쇠가 피를 흘리며 일어서서 말했지요. 잠깐만 기다리시오. 관군들이 의아해하며 돌아보았습니다. 돌쇠는 연화를 바라보며 물었지요. 당신의 진짜 이름이 무엇이오? 연화는 당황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정체를 숨겨왔거든요. 왜 그런 걸 물어보세요? 당신은 관노비가 아니오. 돌쇠의 말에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연화 역시 눈이 커졌지요. 당신의 손은 관노비의 손이 아니오. 너무 고왔거든요. 그리고 말씨도 글자를 아는 듯한 눈빛도. 돌쇠는 비록 배우지는 못했지만 사람을 보는 눈만큼은 남달랐습니다. 연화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순간 돌쇠만큼은 진실을 알 자격이 있었거든요. 제 이름은 정연화입니다. 좌참판 정승지의 딸이었지요. 관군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정승지는 삼 년 전 역모죄로 처형된 대신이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아버님은 억울하게 죽으셨어요. 그 증거가 어디선가 숨겨져 있을 거예요. 연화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그 속에는 오랜 한이 담겨 있었습니다. 연화의 고백에 관군들은 더욱 흥분했습니다. 역적의 딸을 잡았다는 사실에 공을 세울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역적의 딸이라니, 인연을 당장 관가로 끌고 가라. 관군들은 연화의 팔을 비틀어 올리며 굵은 새끼줄로 결박했습니다. 연화는 아픔의 신음을 내뱉었지만 참았지요. 그때 돌쇠가 비틀거리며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 사람은 잘못이 없소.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쓴 거라고 했지 않았소. 닥치고 꺼져라, 바보야. 관속이 돌쇠의 뺨을 세게 후려쳤습니다. 돌쇠는 비틀거렸지만 넘어지지 않았지요. 그럼 나라도 대신 벌을 받겠소. 뭐라고? 이 사람을 숨겨준 죄는 내가 받겠소. 대신 이 사람은 풀어주시오. 관군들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재미있다고 생각했지요. 바보를 괴롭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구경거리였거든요. 좋다. 그럼 내가 대신 맞아라. 관군들은 돌쇠를 나무 기둥에 묶고 채찍을 들었습니다. 연화는 필사적으로 소리쳤지요. 안 돼요. 제발. 하지만 채찍이 돌쇠의 등을 가로질렀습니다. 살이 찢어지는 소리가 났지만 돌쇠는 연화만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울지 마시오. 돌쇠가 피투성이가 되어도 연화만을 바라보는 모습에 연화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만두세요. 연화가 몸부림치며 소리쳤습니다. 새끼줄에 손목이 벗겨져도 아랑곳하지 않았지요. 저 사람을 놓아주세요. 대신 제가 관가에 직접 가겠어요. 관군들이 잠시 채찍을 멈췄습니다. 연화는 그 틈을 타 무릎을 꿇고 엎드렸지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말 무죄한 아버님의 딸이에요. 언젠가는 그 사실이 밝혀질 것이고 그때 저를 함부로 다룬 죄로 여러분이 곤란해질 수도 있어요. 연화는 지금까지 숨겨왔던 양반가 딸의 당당함을 드러냈습니다. 비록 초라한 몰골이었지만 그 말투와 자세에서는 고귀함이 묻어났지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연화가 돌쇠를 바라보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사내는 바보가 아닙니다. 그 외침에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보다 착하고 누구보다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저 같은 미천한 사람을 위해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연화의 목소리가 오두막 너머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진심 어린 외침에 관군들도 잠시 망설였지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마을 어귀에서 말발굽 소리가 요란하게 들려왔습니다. 한양에서 온 듯한 관복을 입은 일행이 급히 달려오고 있었지요. 잠깐, 모든 것을 중지하라. 말에서 내린 것은 의금부 도사였습니다. 그의 손에는 관인이 찍힌 공문서가 들려 있었지요. 무슨 일이시오? 현장의 관군들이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정승지 역모 사건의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었다. 도사가 공문서를 펼쳐 보였습니다. 거기에는 놀라운 내용이 적혀 있었지요. 진짜 역모를 꾸민 것은 좌의정 김익훈이었다. 정승지는 오히려 그 역모를 막으려다가 누명을 쓴 것으로 밝혀졌다. 연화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버지의 억울함이 드디어 풀리는 순간이었거든요. 김익훈이 임종 직전 모든 진실을 자백하였고 숨겨뒀던 증거까지 내놓았다. 따라서 정승지의 가족은 모두 무죄로 석방하고 관직도 복권시킨다. 도사는 연화를 바라보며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정연화 아가씨, 그동안 억울한 일을 당하셨습니다. 임금님께서도 깊이 뉘우치고 계십니다. 연화는 꿈인지 현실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삼 년 동안 품어온 한이 한순간에 풀리는 기적 같은 순간이었지요. 연화가 무죄로 석방되는 순간 돌쇠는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채찍에 맞은 상처와 출혈을 억지로 참아왔던 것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것이지요. 돌쇠. 연화가 급히 달려가 그를 받쳐 안았습니다. 돌쇠의 얼굴은 창백했고 등의 상처에서는 계속해서 피가 흘러나왔지요. 정연화 아가씨, 이제 한양으로 올라가셔서 집안을 다시 일으키셔야 합니다. 의금부 도사가 말했지만 연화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을 돌봐야 해요. 하지만 아가씨께서는 이제 양반가의 교수로 이 사람이 없었다면 저는 진작 죽었을 거예요. 연화는 돌쇠를 오두막 안으로 옮겨놓고 밤새도록 간병을 시작했습니다. 약초를 구하러 산을 뛰어다니고 상처를 정성스럽게 씻어주었지요. 열이 오르는 돌쇠의 이마에 젖은 수건을 올려놓으며 연화는 그의 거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깨어나세요. 제발 깨어나세요. 연화는 돌쇠의 손을 한순간도 놓지 않았습니다. 그 따뜻한 손이 차가워질까 봐 두려웠거든요. 밤이 깊어갔지만 연화는 잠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지요. 이제 제가 당신을 지킬게요.
사흘째 되는 밤, 돌쇠가 마침내 눈을 떴습니다. 가장 먼저 본 것은 자신의 손을 꼭 잡고 있는 연화의 모습이었지요. 깨어나셨군요. 연화의 목소리에는 안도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지새운 밤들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요. 왜 여기 계시오? 한양으로 가셔야 하는 것 아니오? 돌쇠가 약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연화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요. 제 집은 여기에요. 그 후로 두 사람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연화는 어렸을 때 배운 약초 지식을 살려 마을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고, 돌쇠는 여전히 묵묵히 일하며 그녀 곁을 지켰지요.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양반가 딸이 왜 머슴과 함께 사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연화가 아픈 아이들을 정성으로 돌보고 돌쇠가 어려운 집의 일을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의 마음도 조금씩 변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이장이 물었습니다. 두 분은 부부이시오? 연화와 돌쇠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연화가 대답 대신 돌쇠의 옆에 나란히 섰지요. 그 모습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계절이 몇 번 바뀌고 어느덧 일 년이 흘렀습니다. 연화와 돌쇠가 사는 작은 오두막은 이제 마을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곳이 되었지요. 아픈 사람이 있으면 연화를 찾아왔고 힘든 일이 있으면 돌쇠를 불렀습니다. 두 사람은 언제나 기꺼이 도움을 주었지요. 어느 봄날 마을에 새로 온 상인이 물었습니다. 저 두 사람은 정말 부부인가요? 마을 이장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글쎄 말이지 혼례는 치르지 않았지만 저보다 금슬 좋은 부부는 본 적이 없소. 그때 연화와 돌쇠가 함께 밭일을 마치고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연화는 돌쇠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뒤를 따라왔고 돌쇠는 연화가 넘어지지 않도록 손을 내밀어 주고 있었지요. 장인이 다시 물었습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이장이 대답했습니다. 그 사내가 전 재산인 은전 다섯 냥으로 그 여인을 샀다고 하오. 하지만 알고 보니 그가 산 것은 여자가 아니라 함께할 삶이었지요. 연화와 돌쇠는 서로의 손을 잡고 석양을 바라보며 걸어갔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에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진짜 사랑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